안녕하십니까. 인도태평양전략연구원의 최수용입니다. 오늘 제가 국민 여러분들께 전해드릴 이야기가 있습니다. 다름이 아닌 이 국가정보원이란 이름으로 바뀌어지면서 김대중 정권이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때는 바야흐로 지금으로부터 25년 전인 1998년도가 되겠는데, 98년과 99년 사이에 국정원에서 <clears throat> 불법적으로 해직을 당했던 저희들의 직원들이 있었습니다. 그 피해를 입은 직원들이 국정원 강제퇴직 진상규명 촉진위원회를 만들었습니다. 줄여서 국강진이라고 하는데, 그 국강진에서 활동하고 있는 우리 한많은 강제퇴직자들의 이야기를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그 국강진, 국정원 강제퇴직 진상규명 촉구위원회의 사무총장으로 계시는 박완수 선생님의 이 탄원서 내용을 제가 오늘 국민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전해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렇게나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평생을 바쳤던 우리들의 공작요원들, 비밀정보요원들이 김대중 정권에서 강제퇴직을 당한 이후에 지금 25년이 넘도록 아직도 그들에 대한 어떠한 피해 보상이나 그에 상응할 만한 보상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점이 지금 너무나도 가슴이 아픈 현실이 되겠습니다. 해서 제가 그 국강진의 우리 선배들께서 쓰신 탄원서 내용을 지금 국민 여러분들 앞에 전해드리고자 다시 한번 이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시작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윤석열 대통령님, 5년간 공정과 상식이 완전히 파괴된 대한민국을 다시 반석 위에 세우기 위한 노고에 무한한 감사와 성원을 보내드립니다. 저희들은 김대중 정부에서 불법적으로 강제퇴직을 당한 후에 20여 년간 국정원과 힘겨운 투쟁을 하고 있는 국정원 강제퇴직 진상규명 촉구위원회 이하 국강진 소속의 국정원 퇴직 직원들입니다.
국정원은 1998년 김대중 정부 출범과 동시에 구조조정 명분으로 500여 명의 직원들을 불법적으로 강제 퇴직시켰으며, 이에 2004년도에 국사모 국가를 사랑하는 모임 회원 등 20여 명은 행정소송에서 승소하고 국정원은 1심 판결에 승복하여 전원 복직 또는 보상 등 명예회복을 하였습니다. 이후 국강투 국정원 강제퇴직 진상규명 투쟁위원회 회원 등 40여 명이 행정소송을 제기하여 전원 승소하게 되자 국정원은 고영구 당시 원장입니다. 고영구 원장이 항소하여 무조건 패소시키라고 지시함에 따라서 김만복 기조실장 등이 주축이 되어 공문서 위조, 직원들의 법정 위증, 재판부 접촉 설득 등 갖은 불법과 탈법으로 대법원에서 전원 패소하도록 조치한 바 있었습니다. 이에 국강진 회원들은 절치부심 끝에 이명박 정부 출범 직후에 국정원 앞에서 시위 및 청와대와 국정원의 진상규명과 명예회복을 촉구하는 청원서를 제출하였고, 김성호 원장은 2008년도 11월에서 2009년도 8월 이 기간 동안에 기조실장을 위원장으로 자체 진상조사 TF를 구성하여 관련 직원 조사 및 자료 수집 검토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조사한 결과 합리적인 기준 없이 대기 발령 조치 후에 강제 퇴직 절차에 착수하여 소위 순화조를 구성하였고, 명예퇴직 징구팀을 운영하면서 특별경력금 지급 회유, 불응시 직권 면직 방침 문건 통보 및 압박 등을 통해서 의원 면직 형식으로 강제 퇴직을 강요하였을 뿐만 아니라 대기 발령 조치의 적법성을 위장하기 위해서 인사 관련 문건을 사후에 위조하여 법원의 입증 자료로 제출하였음은 물론이요, 인사 관련 직원을 증인으로 출석시켜 위증토록 한 사실이 있었으며, 당시 명예퇴직 형식으로 강제퇴직시킨 <clears throat> 2급에서 5급 간부 직원들에 대해서 국가공무원법과 국정원법에 규정된 대통령 결재도 없이 인지대 형식으로 국정원장이 인사명령을 한 사실을 밝혀내었고, 국정원장 명의로 지난 정권에서 이루어진 위법, 부당한 퇴직 조치로 입은 물질적, 정신적 피해에 대해 유감으로 생각하며 억울하게 퇴직당한 직원들의 권리 구제나 명예회복을 위해 최대한 협조하고 후속 조치에 만전을 기하겠다고 수차례에 걸쳐서 공문까지 보냈지만은 이명박 정부에 이은 박근혜 정부에서도 아무런 조치도 해주지 않고 있으면 물론이고, 남재준, 이병기, 이병호 국정원장, 심지어 문재인 정부 국정원인 서훈과 박지원에 이르기까지 국회 인사청문회에서 국회의원들의 문제 제기와 후속 대책 마련 질의에도 원장에 취임하면 구체적인 내용 파악 후 적절한 조치를 해주겠다고 답변을 한 후 지금까지 아무런 조치를 해주지 않았습니다. 특히 2004년 2월에서 2006년 4월 사이 기조실장과 또 2006년 11월에서 2008년 2월까지 국가정보원장을 역임했던 김만복 전 국정원장은 2017년 7월에 다음과 같이 본인 스스로가 진술을 한 내용이 있습니다. 1997년 12월 DJ가 대통령에 당선된 후에 1998년 2월 강남 소재 라마다 르네상스 호텔에서 DJ의 장남 김홍일 의원 등 2명이 호남 지역 출신 간부들과 소위 살생부까지 작성을 하면서 강제퇴직 대상자들을 선정하였다는 얘기를 들었었고, DJ 정권 초기인 1998년 3월에서 4월 사이 국정원은 아무런 기준도 없이 살생부에 거명된 특정 지역 간부들을 포함하여 500여 명을 재택근무 명령을 내린 후에 이들을 강제 퇴직시키기 위해서 순화, 협박조를 통하여 직권 면직과 명예퇴직 중 택일하도록 강권하였습니다.
본인이, 이 본인은 김만복입니다. 본인이 2004년 4월 기조실장으로 부임한 이후에 강제퇴직자 모임인 국강투를 비롯하여 40여 명이 행정소송에서 전원 승소하자 당시 고영구 원장이 항소심에서 무조건 승소토록 하라고 지시함에 따라서 승소를 하기 위한 대책회의를 수시로 개최하였으며 직권면직자였던 이대성의 소송을 변론하여 승소시킨 본인의 서울법대 동기생인 양삼승 변호사를 변호사법 위반임에도 불구하고 국정원 측 변호사로 선임하는 한편, 또한 법원의 국정원 조직 확대 개편 여부에 대한 성명 요청 시 정원이 수차례 증감하였음에도 정원 조정 전무로 회신하는 등 자료 변조와 허위 답변을 지속하였으며, 2005년 11월 대통령이 명예퇴직 신청 재가 등 인사명령 경위를 허위로 작성 제출하여 상고심까지 인용하게 함으로써 국정원이 승소하는 데 악용하는 결과가 된 것을 송구하게 생각합니다. 특히 고영구 원장은 국강투의 항소심에서 국정원이 승소하기 위해 인사 관련 담당 간부들로 하여금 강제퇴직 관련 서류를 위조하여 법원에 제출하고 법정에 증인으로 출석시켜 강압 사실을 부인하는 등 위증토록 한 사실도 있었습니다. 본인이 국정원장 재직 당시인 2007년 10월 강제퇴직자 등의 복직과 명예회복 문제를 논의한 바 있었으나 기간이 너무 경과했고 보직 문제 등 복잡한 문제가 있어서 없던 일로 처리하였습니다. 결론적으로 국정원의 1998년에서 1999년의 강제퇴직 조치는 국가와 조직이 저지른 명백한 범죄 행위로 위법한 것이기에 다시는 반복되어서는 안 될 것이며, 특히 피해 당사자 대부분은 강제퇴직 당시 고등학교와 대학생 자녀를 둔 가장으로서 이로 인한 가족의 불행과 경제적 타격이 매우 컸을 것이며, 강제퇴직으로 인한 스트레스 등으로 지병을 얻어 이미 10여 명 이상이 사망을 했고 현재도 70세 이상의 고령으로 고통스럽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국정원에서 약속한 피해 보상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길 없습니다. 재판부에서 이들의 한 맺힌 억울함을 반드시 풀어줄 수 있도록 현명한 판결을 해주실 것을 탄원합니다. 라는 자필 탄원서를 2017년 7월 서울고등법원에 제출하였습니다. 그러나 당시 재판부는 기판력 운운하며 김만복 원장의 자필 탄원서를 심리도 하지 않고 각하시켰습니다. 뿐만 아니라 2020년 2월 서울행정법원에서는 국강진 회원 14명의 면직 무효 및 공무원 지위 확인 소송에서 국정원의 강제퇴직이 불법적으로 이루어진 것은 인정하나 이미 정년이 많이 지나 실익이 없다라고 하면서 원고들의 피해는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통해 구제받으면 될 것이라는 억지 논리로 각하시킨 바 있었고, 이어진 항소심, 대법원 모두 원심을 인용하여 원고 패소 판결을 내린 바 있었습니다. 존경하는 대통령님, 저희들은 대통령께서 법과 원칙에 따라 평생 검사 생활을 해 오셨고 항상 공정과 상식에 입각한 업무를 수행해 왔을 뿐만 아니라 어떠한 살아있는 막강한 권력에도 절대로 굴하지 않고 오로지 공정과 상식에 의해서만 업무 처리를 해오신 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제 저희 국강진 직원들 생애 마지막 희망을 걸고 대통령께 탄원을 하오니 저희들의 20년 넘은 한을 풀어주시고 과거사 회복 차원에서 국정원이 이를 해결하도록 조치해 주실 것을 간곡히 기원합니다. 참고로 1980년 전두환 정부는 중앙정보부를 국가안전기획부로 개명하면서 분위기를 쇄신한다고 하며 500여 명의 직원들을 강제퇴직시켰는데, 억울하게 강제퇴직 당한 직원들이 한맺힌 삶을 살아가던 중 1987년 당시 전두환 대통령의 지시로 특별법을 만들어 전원에게 보상금 지급과 명예회복을 시켜준 바 있습니다.
국강진 회장, 송영인 감사, 홍순걸 사무총장, 박원수. 자, 국민 여러분, 지금 여러분께서 들어보셨듯이 당시 기조실장과 국정원장을 역임했던 김만복 씨조차도 그들의 강제 퇴직이 부당하였음을 시인하였습니다. 그리고 본인 스스로가 미안함과 송구스러움을 담은 자필 탄원서를 법원에도 제출했지만 그 모두가 각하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의 법원의 현실입니다. 게다가 지금 이들의 억울한 사정은 이명박 박근혜 소위 보수 우파 정권이라고 하는 그 시절에서도 무시를 당해왔고, 지금 문재인 정부 때는 말할 것도 없거니와 지금 윤석열 정부로 바뀌었는데도 이들의 이 한맺힌 이 억울함은 지금도 해소되지 않고 있습니다. 자, 국민 여러분, 중앙정보부가 국가안전기획부로 이름이 바뀌던 1980년 그 당시에도 이종찬이라고 하는 사람이 기조실장에 있으면서 우리 직원들을 무참하게 살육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이종찬이라는 자는 다시 김대중 정권이 수립하게 되는 그 즈음에 민정당 국회의원을 거쳐서 이제는 다시 국가안전기획부가 국가정보원으로 이름 바뀔 때 다시 이번에는 기조실장보다 한 등급 높은 국가정보원장으로 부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또 500명이 넘는 사람을 그의 손에 의해서 살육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정권이 윤석열 정권을 바뀐 상태에서는 지난번 우리 3.1절 행사에도 보셨겠지만 대통령의 친구의 아버지 운운해 가면서 다시 윤석열 정부 주변에서 얼쩡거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역사는 이와 같이 비겁하고 간특하게 살아온 이종찬 같은 인물에게는 다시금 사회적인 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과 시간을 부여하는 한편 이 강제로 퇴직당한 국가정보원의 비밀정보요원들처럼 국가 국민을 위해서 평생을 일을 했어도 정권이 바뀌면서 강제퇴직을 당한 이런 분들은 언제까지 이들의 억울함을 가슴에 한으로 묻고 살아야만 하겠습니까? 이렇게 돼서는 안 되겠죠. 자, 지금 저는 국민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호소를 드립니다. 저는 비록 이와 같은 강제퇴직을 당하지 않고 제 스스로가 저의 손과 발을 잘라버리고 퇴사를 한 사람이지만 저희 선배들 중에서는 이렇게 억울하게 아무런 이유나 잘못 없이 강제 퇴직을 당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선배들이 지금은 70세가 넘은 고령이 되셨고 어디다 얘기를 해도 들어주지를 않습니다. 국민 여러분, 제가 국민 여러분들께 이렇게 이 억울한 분들의 상황을 설명드리는 것은 나라가 언제까지 이런 식으로 가야 되겠습니까? 저는 제 방송을 통해서 이 이야기를 전달해 드리는 건 단 한 가지입니다. 제 고향집의 선배셨던 우리 국가정보원에서 강제퇴직을 당한 우리 선배님들에 대해서 이분들의 정확한 진상을 규명하고 이분들에 대한 명예로운 보상을 국가가 해줄 것을 국민 여러분들 앞에 지금 호소를 드립니다. 지금 보면은요, 지금 대통령실이고 국가정보원이고 지금 아주 그 참모라고 하는 자들이 엉망이에요, 지금. 응? 무능하기 짝이 없고 일하는 능력도 없으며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자기들의 목숨을 바쳐서 일해야 된다는 이런 기본적인 생각도 역사관도 소명의식도 헌신 없는 그와 같은 자들이 현재 국가정보원과 대통령 비서실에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국민 여러분들한테 제가 간곡하게 호소를 드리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국민 제안실에도 제안을 해주시고 주변에 친척이나 지인들 가운데서 대통령 주변이나 이런 곳에 있는 사람들이 있으면 이와 같은 억울한 이야기들을 좀 전달해 주십시오. 이분들은 지나간 25년간 그야말로 피눈물 나는 세월을 살았고 그 가운데서는 가슴에 한을 품고 이미 고인이 돼서 하늘나라로 떠나가신 선배들도 10여 분이나 계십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우리 음지에서 일했던 국가의 비밀 정보 요원들의 이러한 억울한 사정을 10분 이해하여 주시고 이분들이 명예로운 그분들의 인생 후반부가 마련될 수 있도록 국민 여러분들께서 함께 마음을 모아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리는 바입니다. 지금 이 김만복이라고 하는 그 시대에 있어서는 안 될 우리 국가정보조직의 수장이었죠. 그 선글라스맨을 대동시키고 등장을 하지 않나. 정보 공작에 대해서 이 기본을 모르는 사람이었는데, 이 김만복이라고 하는 원장이 당시에 고영구 밑에서 기조실장으로 있으면서 그때는 고영구의 지시를 이행했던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 고영구도 민변 출신 아니겠습니까? 소위 어려운 환경에 처해 있는 국민들을 위해서 대변한다고 설레발을 떠는 인간들이 민변 아니겠어요? 그 민변 출신의 고영구도 이렇게 억울함을 당한 우리 요원들에 대해서 무참히도 이분들의 뜻을 짓밟아 버렸습니다. 아주 그냥 짓밟아 버렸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의 인생과 이 억울한 세월을 누가 어떻게 보상을 해줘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응분의 보상과 대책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 나라는요, 이 국가의 기강이 문란해져 너무 문란해져요. 이 나라의 민주화의 시작은요, 언제부터입니까? 우리 젊은 아이들, 특히 우리 50대, 40대 후반 아이들이 우리나라 민주화가 87년부터 민주화가 됐다고 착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나라의 자유와 민주라는 말이 최초로 시작이 된 거는요, 1948년 8월 15일 제헌의회가 결정한 바에 의거하 대한민국 초대 정부가 수립이 됐습니다. 그 초대 정부, 이승만 정부 때부터 정식으로 자유와 민주라는 단어가 이 땅에 뿌리를 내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이후에 민주화가 먼저 달성된 이승만 대통령의 헌신과 노력으로 말미암아 1년 남짓한 민주당 정부의 혼돈과 불법과 부정부패 시기를 거쳐서 5.16 군사혁명을 통해서 드디어 이 대한민국의 산업화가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박정희의 18년이란 그 통치기간이 장기 집권이라고 그 당시 난리를 쳤었습니다. 그런데 전두환, 노태우 두 군 출신 대통령의 12년을 합산하면 30년이 됩니다. 그게 바로 군인들이 통치한 기간이 되겠는데, 자, 그 이후에 소위 87년도 이후에 김영삼으로부터 최근에 문재인까지 또 다른 30년이 지나갔습니다. 그러면 어느 기간이 진정한 민주화가 시작됐고 산업화가 됐던 기간이었습니까? 지금 역사를 몰라도 너무 모르고 이 현대사가 너무나도 많이 왜곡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이 나라의 학생운동의 제1세대는 고종임금 폐위를 주장하고 저항을 했던 우남 이승만 초대 건국 대통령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남 이승만이 한성 감옥에 고종을 시해하려는 그 혐의로 인해서 5년 7개월간 옥고를 치르고 거기서 선교사들이 넣어준 성경을 읽고 사람이 회개하게 되었죠. 그리고 출옥 후에 이승만은 이 대한제국의 특별명령을 받고 미국의 특사로 파견이 되어서 대한민국의 정황을 미국 사회에 알리는 중요한 임무를 띠고 미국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시작된 그 이승만의 미국의 망명 생활은 결국에 어떻게 미국이 부강하고 잘 살게 되었는지, 기독교 위에 성립됐던 종교의 자유를 찾아 미국 땅으로 돌아왔던 그 청교도들에 의해서 세워졌던 미합중국의 공화정을 보면서 대한민국에도 이 자유와 민주주의가 바탕으로 된 시장경제 중심의 국가를 세우고 싶었던 것이 바로 청년, 나라 잃은 청년 이승만의 꿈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승만은 결국 1945년 일본 패망 직후에 다시 고국으로 돌아와 이 나라를 초대 대한민국으로 건국하는 위대한 일을 해내셨던 건국 대통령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948년 7월 17일이 제헌절이 되었고 1948년 8월 15일이 우리의 건국일이 되면서 건국절이 되었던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지금 제가 우리 국가정보원에서 억울하게 강제로 퇴직당하신 우리 선배님들의 이야기를 하면서 대한민국의 초기 건국의 역사를 다시 말씀드리는 것은, 대한민국은 초기 민주화부터 먼저 되었던 문명국가이고, 그 민주화가 달성된 과정에서 자유와 방종을 구분 못했던 자들의 망동으로 인해서 1961년 5월 16일 군사혁명이 일어났고, 그 이후에 박정희 통치기간 18년 5개월 동안 소위 산업화 근대화를 달성시켰고, 그 산업화 근대화를 전두환 7년 동안에 마무리 지어가는 과정에서 노태우 5년으로 해서 군부 통치가 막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3당 합당으로 김영삼이가 대통령이 된 이후에 이 대한민국은 그 기초 토대부터 망가지기 시작해서 언 30년이 흘러간 지금에 와서는 대한민국의 기강과 대한민국의 근본 뿌리가 망가져 버렸다는 것을 제가 지금 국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저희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에서 앞으로 이 이그러진 왜곡된 현대사를 바로잡기 위한 우리의 역사전쟁 사업을 우리가 진행을 합니다. 이게 일종의 국가를 되살리고 국가를 정상화시키는 중요한 기초 토대 작업이 되기 때문에 이 이념 전쟁에, 역사 바로 세우기 전쟁에 국민 여러분들께서 많이들 동참해 주시고 또 CMS 후원도 한 달에 월 1만 원씩 계좌로 참여하셔서 국민 여러분들께서 같이 참여해서 10,000명만 참여해 주십시오. 월 10,000원 회원 10,000명이 모이게 되면 이 나라 분명히 바꿔질 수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지금 시간이 많지가 않습니다. 제가 국민 여러분들께 호소드립니다. 월 1만 원 회원 CMS로 저희 인도 태평양 전략연구원에 힘을 모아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의 그 힘이 모여져서 이 나라를 변혁시킬 수 있습니다. 혁명적으로 바꿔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주변에 많이들 전파를 해주시고 여러분들이 힘을 모아주시면 우리는 해낼 수 있고 대한민국은 바뀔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참여를 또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에서 방송하는 저희들의 공작관TV 그레이트 게임을 경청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